그러니까 5.0도 마찬가지였지만, 그러니까 이전 모델에 비해서 진짜 좌우 롤링은 정말 많이 잡혔어요.
아주 많이 줄었는데. 녹음하고 있어요?
예.
이게 그 MRC 서스펜션이 너무 좋아진 것 같아요.
예.
아주 많이 좋아졌다.
그러니까 정말 포드가 사실 이제 기술력도 기술력이지만 그 대중 브랜드 자체가 이제 대중 브랜드로서 이제 가격이 합리적이지 않으면 생산을 안 하는데 충분히 지금 4,800만 원이라는 가격에서 MRC까지 이제 도입이 됐다라는 거는 이제 확실히, 예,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엄청난 거지.
경쟁력이
캐딜락도 선택 사양으로 들어가잖아, 그게.
예, 생겼죠, 이제.
음. MRC 쓰는 차가 독일 차도 뭐 R8이나 뭐 이런 거 돼야지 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그래서 이제 대부분 그 인터넷에서 뭐 독일차를 좋아하시던 분들이 얘기를 하는 게 이제 MRC라는 단어 자체가 사실 그렇게 많이 듣다기보다는 고급차에서 듣다 보니까 아, 이게 MRC가 들어가요라는 말을 사실은 가장 많이 상담을 할 때 듣습니다.
페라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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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아니 이게 계기판 너무 멋있고 이렇게 이런 계기판은 거의 슈퍼카 그런 스타일 계기판이에요.
그렇죠.
포드 GT 한 4억짜리.
예. 4억짜리.
<laughs> 아니 5억짜리 한정판이잖아요.
<laughs> 예, 사는데 자격이 필요한 차.
예. 자기 그 이력을 포드차를 이렇게 샀습니다. 이런 걸 제출해야 되는 그러니까 저렴한 포드 GT라고 할 수 있지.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MRC도 들어갔고 뭐 이 정도 뭐 이것도 313마력이고 뭐 GT 같은 경우는 460마력이니까 충분히 그걸 느낄 수 있는.
예. 예. 그러니까 거의 이제 뭐 이건 좀 번외 얘기긴 하지만 사실 슈퍼카, 그러니까 통상 5초 이하 때 제로백을 가지고 있는 차를 구매를 할 때 걱정하던 부분이 이제 가격이랑 그리고 이제 어떤 내가 이걸 데일리 카로 쓸 수 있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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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둘 다 가능하니까.
예, 그게 둘 다 가능한데 어떻게 보면은 지금 제로백 5초 이하 차량 중에서는 트렁크 공간도 사실 좀 많이 놀라시는 고객님들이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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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직진하면 돼요?
예, 쭉 직진하셔서 일단 우회전하는 곳도 있는데, 예, 제가 알려드릴게요.
직진하면 직진해서 우회전. 벌써 기어는 막 8단 들어가고 아주 이 고단 기어가 가속이.
예, 차선은 여기로 한번 보시면, 그러니까 이게 지금 조금만 있으면 밀릴 시간이라 구간 짧은 구간인데 살짝 지금 시내라서 많이는 못 밟지만 이렇게 많이 밟을 수 있는, 예, 쭉 직진해 주세요.
음, 음, 어디로 가요?